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올해 LG에너지솔루션과 도요타 쯔우쇼 등이 삼화알루미늄의 유상증자에 참여해서 주요 주주로 등극을 했습니다. 이 때문에 상승 모멘텀이 확대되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간밤에 미국은 부채한도 협상에 대한 부결 우려감이 커지면서 추가 하락이 나오다가 6월 FOMC 금리 인상 동결 기대감으로 낙폭을 좀 줄이고 마감했습니다. 이제 추가로 5월 고용보고서에서 일자리가 좀 늘어난 모습을 보였고, 이로써 이제 미 경제는 우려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건재하다를 확인을 시켜주고 마감을 했습니다. 금일 부채한도 협상이 거진 마무리되고 있는데요. 이로써 악재도 없어졌지만 현 시장은 호재도 없는 상황 속이죠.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 경기 지표는 점차 밀리고 중국도 침체 분위기가 스멀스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지수만 보시면 나스닥, 유럽, 일본, 우리나라까지 나름 고가에 있기 때문에 이런 와중 매달 있는 지표 그리고 FOMC 등 이제 하락 빌미를 삼을 트리거는 많은 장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번 주 계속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다가오는 조정장 잘 대비를 해야 되는 달이고 리스크 관리를 좀 철저히 할 필요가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벌써부터 하락장을 먼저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하락장에서도 갈 종목들은 가고 수익 주는 종목은 항상 있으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이런 시기일수록 리스크 관리와 포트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더더욱 종목 선별이 중요해졌다 정도 체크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피와 살이 되는 브리핑 진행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당연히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지난주 초부터 개인 종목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았던 금양 계속 브리핑 드리고 있죠.
제가 주초부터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 정리하시는 게 좋다. 지금은 추가 하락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자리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좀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55,000원에서 50,000원이 깨진 순간 추가 하락이 더 나올 것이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떻게 됐죠? 브리핑 드린 날 55,000원에 있던 주가가 56,000원 한번 찍고 그 다음부터는 순식간에 이제 50,000원 이탈하고 48,000원 이탈하고 46,000원 위협하고 이제 간신히 버티고 있는 그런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주 말씀드렸을 때보다 10% 이상, 15%도 빠진 상태죠. 지난주에 이제 추가 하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다. 근데 이제 와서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될까요? 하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저는 매도 관점 주초에 잡아드렸습니다. 근데도 아직 가지고 계신 분들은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손절 타이밍 놓치신 겁니다. 오히려 지금은 좀 떨어질 대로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팔면 오히려 단기적 관점에서 저점 손절이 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손절 타이밍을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해당 부분에 대해서도 현재 갖고 있는 현금 비중이 많거나 없으신 분도 계시고, 그리고 또 많거나 적으신 분도 계시고, 단가 또한 9만원, 8만원, 7만원, 6만원 너무너무 다양하시기 때문에 대응 방법은 당연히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현금 비중이 높거나 단가가 낮으신 분들은 제 브리핑 토대로 대응 시 수익 탈출도 가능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연락 주시는 분들만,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따로 마지막으로 라인을 좀 체크해 드릴 예정입니다. 항상 이제 손절을 할 때도 당연히 전략적으로 최대한 리스크 관리하면서 자르는 게 맞고요. 매번 이렇게 다 떨어지고 난 후에 후회를 하시면은 손실 볼 때는 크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그때보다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금액을 갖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기술적 반등 짧게 유효할 듯 하니까요. 문자 주시면 단기로 또 한번 수익 타점 한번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인 종목 매매, 이제 개인 종목 상담을 할 때 매매 방식을 바꾸셔야 된다, 이렇게 고점 매매를 하셨을 때 지 할 도리를 다 했다, 이런 종목은 대응을 하실 때는 좀 확실하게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무 고점이라서 기다릴 수밖에 없어, 존버할 수밖에 없어, 탈출 못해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겠죠. 느끼시고 계실 겁니다. 계좌 손실은 계속 불어나고 기회비용 놓치고 계실 거고, 여기에 수익 나는 종목까지 구경만 하고 계실 겁니다. 그래도 이제 주초 좀 빠르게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대응 방향 한 번 더 분명히 짚어드렸죠. 그리고 손실 줄이고 잘 탈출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리고 있는데 아직도 헤매고 계시는 분들은 진심으로 본인 매매 방식에 좀 반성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정리할 거 좀 빠르게 정리하시고 문자 받고 수익 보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계속해서 수익 보고 계실 텐데 모두 많이 많이 축하드린다는 말 드립니다. 일단 전반적인 시장 상황과 금양의 흐름 여기까지 보시고요. 오늘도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 열심히 수익 낼 만한 종목 잘 찾아왔습니다. 그럼 오늘의 종목은 어떤 테마와 어떤 모멘텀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이제 분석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구독 버튼은 당연히 눌러주셔야 하고요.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간 개인 종목, 그리고 추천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종목들, 개인 종목과 겹치는 종목이 있을 수 있으니 한 번씩 꼭 체크를 좀 해보시고 오늘 영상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도 당연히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니까요. 방송은 항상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아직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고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볼 종목은 삼화알미늄이라는 종목입니다. 알루미늄박 국내 top tier 업체고요. 기존에 이제 포장재 위주에서 2차전지 양극박 메이저 업체로 사업을 다각화한 기업입니다. 원래는 이제 담배, 의약품, 식품, 이런 포장재와 같은 저부가 가치 제품 쪽에서 주 사업을 영위했고, 최근 몇 년간 전기차의 2차전지 양극박 사업 부문으로 힘을 실어주었고, 이쪽에서 매출이 크게 늘어나면서 2차전지 관련주로서 움직임이 좀 활발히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이슈 보면서 브리핑 이어가 보겠습니다. 주 고객처도 짱짱하게 국내에서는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온이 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배터리 업체 ACC, 스웨덴 배터리 업체 노스볼트, 그리고 미국 리비안까지 제품을 좀 공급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체크를 해두시면 되고요. 상승 모멘텀 이어서 체크를 해보시면 이제 올해 LG에너지솔루션과 도요타 쯔우쇼 등이 삼화알미늄의 유상증자에 참여해서 주요 주주로 등극을 했습니다. 이 때문에 상승 모멘텀이 확대되고 당연히 투심도 좀 많이 몰렸었는데요. 전기차 보급 확대에 따라서 삼화알미늄은 매출이 계속해서 크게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추후 공급에 차질이 없게끔 미리미리 경기도 평택의 포승공장에 2차전지 양극박 전용 압연 생산공장을 증설 중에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이슈 이렇게 짚어드린 대로 있고 포승공장도 지금 증설 중에 있습니다. 올해 이제 9월에 증설이 완료되면 회사의 압연 생산 능력이 기존 2.7만 톤에서 4만 톤까지 증가하게 되는데요. 당연히 증가하게 되는 만큼 매출에 대한 수혜, 그리고 이익은 그만큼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미리미리 지금 다가오는 수요를 위해서 공급에 차질이 없게끔 준비하는 기업인 만큼 메리트가 있을 수밖에 없고, 지금 브리핑을 이제 들으셨으면 당장 매수를 좀 하고 싶으신 생각도 드실 수 있는데, 항상 말씀드렸듯이 아무리 좋은 종목도 수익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당연히 무턱대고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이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저점에서 잡으려는 습관을 들이셔야 되고요. 추가로 좋은 종목도 시장 영향을 피해가기는 어렵기 때문에 당연히 대내외적인 상황에 맞춰서 대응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저도 정확한 타이밍을 노리기 위해서는 장중 흐름을 좀 체크하면서 진행을 할 수밖에 없고요. 이렇게 모두에게 좋은 종목인 것은 소개를 좀 해드렸으니까 이제는 진짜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연락 주신 분들만 세세하게 라인을 좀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당연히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만 답장 드릴 거고요. 이제 자세한 매매 타이밍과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신 후에 위 휴대폰 번호 통해서 구독 인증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안 맞으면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어렵기 때문에 문자 주시면은 제가 수익 나실 수 있게 라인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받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서 삼아알미늄의 브리핑이 끝나는 게 아니라 당연히 더 세부적인 브리핑, 그리고 같은 테마나 섹터에 엮여 있어서 함께 내 수익을 좀 챙길 수 있는 부대장 종목들도 함께 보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상담 배너 통해 문자 주시면은 모든 내용 오픈해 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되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금양이나 지난주에 에코프로, 엘엔에프 이런 개인 종목 때문에 매수할 여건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도 좀 진심으로 진단을 받으시고 대응을 하셔서 이번 종목 수익까지 꼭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지난주, 지지난주 이제 소개해드렸던 종목 보시고 문자 주신 분들은 지금 수익 많이 나고 계실 텐데 수익 보고 계신 분들은 상세한 후기도 남겨주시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힘내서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삼아알미늄 브리핑 진행해 드렸고요. 저는 주식쉘터였습니다.